할게요. 여러분, every day, every night.
으로 다 들어가 나를 머금고 취해도 대중였지 않아.
자, 일단 아이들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 리더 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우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 슈아입니다.
내 사랑이 안 들리게 안아도 더 가까이 보고 싶어. 난 심장이 팡 터지게. 저기 드라마처럼 내 마음을 두드려줘. 아홉 개 벗겨져 버린 속어 예자 속에 흔들리도록 쭉 팡팡 터지. 저기 딴 때처럼 내 마음을 흔들어줘. 내게 들려줘 이 여름에 그 노래를.
Turn up the summer.
여름이 다시금면 내게 뜨거웠던 그때 노래를. Let's turn on my summer.
네버랜드 소리 질러! 자, 네. 자, 그러면은 여기 네버랜드가 많으니까 혹시 다음 노래도 따라볼 수 있나? 네! 뭐게요?
뭐야, 뭐야?
혹시 이 리스트가 있었어?
아, 저기 제가 제작진이에요.
일단 첫 번째를 우리 다 좀.
세상부터 많은 머니 관심 없지. 싸가지 없는 무대 못한 범에 내 눈빛. 에너지를 말은 나를 빼고 다 금지.
엿먹은 너희가 모두 나를 위한 법 독한 bar sugar high 맞춰봐라 모두 다 쓰는 drum에도 no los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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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vel 네 아니야 훅 들어가고 나는 I never had to go AKA giant dog 아차하고 쓰다듬 받쳐 이끈 I value my love.
If you wanna sit down, do it like that. My mom is so hand, oh my god that. Okay, I show you what's in my bag. Red fire diamonds in my bag. If you wanna sit down, do it like that. My mom is so hand, oh my god that.
나쁜 놈에게 world yeah. 덤벼봐라 come come. I'm a cool lady, you 뭐 carry. 너가 벌벌 떠는 언니.
검색.
사랑 그가 그따위 내 눈에 눈물 한 방울 어림없지. 너의 하찮은 말에 미소 나지 마. Just me.
하나, 둘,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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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건이에요.
안녕.
아.
슈아! 슈아 언니!
고생했어.
슈아 언니! 잘 가!
고생했어. 조심히 들어가요.
슈아 안녕!
민니야.
민니 잘 가!
소연아! 누나 고생했어요.
조심히 가!
우리 안녕!
언니 고생했어.
누나 가면 갈게요.
언니 고생했어. 잘 가.
잘 가요.
고생했어. 잘 가. 잘 가. 고생했어, 고생했어. 소연아 잘 가.
소연아 잘 가.
소연아 조심히 가.
잘 가요. 잘 가.